마을 뒤편으로 이어진 길을 따라 계속 이동하는데 외곽으로 갈수록 다소 낡아 보이는 집들이 드문드문 보이는데 마을이 전반적으로 꼭 언젠가 강원도 사북이나 고한의 어느 마을에서 본 듯한 이제는 이미 쇠락해버린 오래된 탄광촌 느낌이 납니다.
그 태백 뭐 이런 데 광산분들 예, 뭐 태백 뭐 이런 저는 안 나오냐
마을을 벗어나자마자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산길이 계속 이어지는데 양옆으로 이어진 산들이
또 있는 게 있습니까? 트레일러가 끌고
또 아닌데
모두 풀 한 폭이 없는 민둥산이라 더욱 황량하고 척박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나무나 풀이 자랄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무와 풀들로 가득한 한국의 산과는 무척이나 대조적인 이 모습들이 오히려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사고 현장은 400번
저 멀리 높은 산들이 보이고 계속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자빠진 그 순간에 많이 놀랄
도로가 잘 만들어져 있어 운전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좁은 오르막 산길을 한참 동안을 오르자 어느새 눈앞에 넓은 평지가 펼쳐집니다.
남미에 여행
여긴 상당한 고원 같은데 불구하고 이렇게 넓은 평지가 펼쳐지니 좀 신기하네요. 여기는 평지라서 그런지 건물들이 좀 있는데 이 부근이 리튬 매장지라서 리튬을 채굴하는 광산이 여기 주변에
인류하고 그 말산 수동 리튬 이온 공장이 저거. 공장은 여기까지.
자리가 엄청 좋은 데 잡았네.
제법 많고 그 광산 업무 관련 건물들이라고 합니다. 제법 높은 고지대라고 하더라도 평지가 넓게 펼쳐져서 개방감은 확실히 좋습니다.
광산에 화학물질 이제 고속도로 5번
뻥 뚫린 편도 2차선 도로를 차가 시원하게 달리는데 여긴 운전할 맛이 나겠네요.
아, 저기 저기가 국경이 아니야.
저기 알레스타노까지 가죠.
마치 척박하고 황량한 무인 광야를 홀로 달리는 기분이랄까요?
이게 화학 광산짜리
여긴 건물들이 제법 있는 마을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인지는 모르겠네요. 저기 멀리 공장 같은 것이 보이는데 바로 리튬 광산이라고 합니다. 여긴 환경 자체가 딱 봐도 뭔가 지하자원이 엄청나게 매장되어 있을 듯한 느낌인데 실제 칠레는 리튬 매장량 기준으로 세계에서 1위 국가라고 합니다. 옆으로 비슷비슷한 풍경이 계속 펼쳐지는 도로를 따라 한참을 이동하자 저 앞에 다리가 보이고 교차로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도로를 갈아타야 하나 봅니다.
그 비즈니스 할 때는 영어 씁니다. 일반적으로는 전혀 안 저같이 뭐
400.
교차로에 올라타서 크게 커브길을 돌아가자 다리가 제법 높아서인지 저 앞으로 시야가
거의 모든 화물차는 이 광산하고 저게 이제 보관돼 있는
여기 차가
넓게 펼쳐지고 저기 끝까지 도로가 연결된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가 저 말하자면 한국
내리막길이 끝나는 저 옆으로 공터 같은 곳에 몇 대의 차량이 주차되어 있고 건물이 보이는데 소위 함바집 같은 식당이 있는 간이 휴게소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잠깐 쉬었다.
그리고 제가 지구를 반바퀴나 돌아서 멀고도 먼 여기까지 출장 온 이유인 손상발전기도 바로 여기 보관되어 있네요.
한국을 떠난 지 4일 만에 여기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드디어 마주한 손상발전기에 대한 첫 인상은 무척 크다입니다. 트레일러에 올려진 상태로 보관 중인데 트레일러가 버티는 것도 쉽지 않을 듯 합니다. 이 발전기는 아르헨티나의 안데스 고원지대에 있는 염호의 리튬 광산에서 필요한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 한국에서 제작되어 벌크 상태로 한국에서 선박에 선적되어 조금 전에 지나온 칠레의 안토파가스타항에서 하역된 후 트레일러에 적재되어 이 도로를 따라 육로로 아르헨티나의 목적지로 이동 중 산길을 오르다가 커브길에서 전도되는 사고가 발생하여 급히 수배된 크레인에 의해 다시 트레일러에 상차된 후 여기 이 장소로 옮겨진 모양입니다. 즉 실제 사고가 발생한 장소는 다른 곳이네요. 천천히 상태를 살펴보는데 덩치가 엄청납니다. 무게가 150톤가량 되는데 이런 중장비들은 사고가 나면 처리가 쉽지 않죠. 하물며 인프라도 아예 없다시피 한 이런 고지대의 오지에서는 처리가 더욱 힘들어 우선 여기에 버려둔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후 크레인을 수배해서 여기 이 장소까지 옮겨 놓은 것도 대단한 것 같네요. 무게가 150톤으로 상당한 중량물이라 트레일러에 올려서 끌고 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있었는데 트랙터를 세대 연결해서 끌고 이동했다고 하네요. 발전기의 상부로 올라가서 여기저기 파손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이 장비는 대략 5000kW 정도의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발전기로 원동기는 V타입의 2열 뱅크의 9기통, 즉 전체로는 18기통 디젤 엔진입니다. 통상 우리나라의 4인 가구 기준 한 가정에서 한 달에 300kWh 정도의 전기를 사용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대충 어느 정도의 전기를 생산하는지 느낌이 오겠네요. 디젤 기관의 경우 앞선 영상에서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 피스톤의 왕복 운동으로 크랭크 샤프트를 회전시켜 크랭크 샤프트의 끝에 바퀴 붙이면 자동차 엔진이고 프로펠러 붙이면 선박 엔진이고 발전기 붙이면 발전기 엔진이 되는 차이가 있을 뿐인데 이보다 훨씬 큰 5만 마력 이상의 출력을 생산하는 대형 선박의 프로펠러 추진용 엔진도 앞서 소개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엔진의 전면부와 상부의 실린더 헤드 등에 상당한 파손이 확인되는데 무게만 150톤 정도 나가는 장비가 아스팔트 바닥에 전도되어 부딪히는 충격이라면 열어보진 못했지만 내부의 크랭크샤프트, 피스톤, connecting rod, 각종 베어링 등도 모두 손상을 입었을 것으로 보이며 그 외 높은 속도로 회전하여 매우 정교한 장비인 과급기와 연료 분사량을 조절하는 가버너 등도 손상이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각종 기계 장비들이 전자장비화 되어가는 상황에서 각종 전자부품과 센서들도 파손이 되었을 것으로 보이네요. 요즘은 고가의 기계 전자장비들은 손상이나 작동 불량이 있을 때 갈수록 수리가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거의 전자장비가 되어버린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상황을 보아하니 이 고원의 외딴 장소에서 손상 발전기에 대해 할 수 있는 것은 극히 제한적이며 이동조차 쉽지 않은 상황이라 조치를 할 수 있는 게 없을 듯 합니다. 이분은 제가 출장 중에 땡땡이 안 치고 열심히 일하는지 절 감시하러 온 감시조, 소위 프락치입니다. 지금 제가 이 멀리까지 출장 와서 꼭 열심히 일해야겠냐, 적당히 하자 라는 식의 부탁과 금전적 대가의 지급을 제안하는 극딜 중인데 안 넘어오네요. 칠레 여자는 남자 보는 기준이 다른 건지 아니면 이 여자만 남자 취향이 독특한 건지 모르겠지만 보통은 제가 유혹하면 모든 여자들이 다 넘어오는데 저 유혹에 넘어오지 않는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결국은 포섭 실패라
태백산맥에서 등에 떨어지듯이 경사. 이 차를 이때 돌려야 되나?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땡땡이 치는 건 어려울 듯하고 적당히 눈치 보면서 설렁설렁 해야 할 듯합니다.
와, 여기 가슴에 차를 엄청 많이.
답답한 마음에 주변을 한번 둘러봅니다. 척박하고 황량한 사막 같은 모래벌판 사이로 도로가 지평선 저 끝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지구를 반바퀴 돌고 또 비행기를 타고 도로를 달려 여기까지 왔지만 제 마음은 또 저 길끝 어딘가로 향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며 나머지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